안녕하세요. 새로운선택 정책위원장 한지원입니다. 최근 신당 창당이 붐인데요. 이유가 뭘까요? 양당 체제를 가능케 했던 조건 중 일부가 무너졌기 때문일 텐데요. 양당 체제가 가능한 조건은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소선거구제죠. 소선거구제에서는 일 등만 당선되기 때문에 경쟁이 기본적으로 일 등과 이 등의 싸움으로 규정됩니다. 다시 말해 현역 의원을 심판하기 위해 이 등을 밀어주는 게임의 규칙이 형성됩니다. 양당 체제의 또 다른 조건은 포괄정당의 존재입니다. 포괄정당이란 중도를 포괄하는 넓은 이념 범위의 정당을 말합니다. 진보와 보수를 대표하는 두 정당이 정치적 양극단을 통제하면서 중도를 포괄해서 누가 집권하더라도 국민 다수의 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두 정당이 양극단에 치우치면 어떻게 될까요? 예, 당연히 중도를 포괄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느 쪽이 집권하든지 정부가 불안정해집니다. 정치적 불만이 고조되고 관리되지 않죠. 현재 한국 정치에서 문제가 되는 건 소선거구제가 유지되면서 양당 체제가 되긴 하는데 이 양당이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포괄정당으로서 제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하다는 겁니다. 당연히 양당으로 포괄되지 못하는 국민들은 새로운 정치를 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양당 체제 공백이 커진다고 반드시 제삼 당이 성공하는 건 아닌데요. 오히려 지금까지 경험은 대부분 실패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역사적 사례에서 한번 시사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제삼 당은 한국에서 어쨌건 소선거구제는 계속 유지됐기 때문에 양당이 포괄정당으로서의 성격을 잃어버릴 때, 약할 때 항상 등장했는데요. 첫 번째는 민주화 이후 보수정당의 형성 과정에서 출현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독재와 민주대립 구도가 완화되면서 민주화 기수 중에 한 명이었던 김영삼이 독재자 계보에 있던 노태우, 김종필과 합당해서 범보수 정당인 민주자유당을 만듭니다. 반대편엔 진보의 대표로 김대중이 있었죠. 말하자면 진보 보수의 일기가 만들어진 겁니다. 하지만 밀실 협상으로 합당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중도층 상당수가 마땅치 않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탈을 해버렸죠. 이 틈을 비집고 성공한 기업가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이 중도 보수를 내걸고 천구백구십이 년 통일국민당을 창당합니다. 그리고 단숨에 총선에서 서른한 석을 차지하죠.
김종필이 만든 자유민주연합도 미완의 범보수연합의 틈새를 비집고 들어간 사례입니다. 자유민주연합, 약칭 자민련은 충청권 기반으로 원조보수를 내세우면서 천구백구십육 년 총선에서 충청권과 대구를 휩쓸어서 오십 석으로 제이 야당으로 단숨에 도약합니다. 두 번째 제삼 당의 시대는 범진보의 붕괴로 시작됩니다. 노무현 정권의 몰락으로 민주당 주류로 올라선 친노계가 국민적 지탕이 대성이 되죠. 폐족이란 말까지 나왔는데요. 민주당 계열의 정당은 이때부터 십여 년간 대혼란을 겪습니다. 열린우리당, 대통합민주신당, 통합민주당, 민주통합당, 새정치민주연합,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이때까지 분열과 이합집산의 시기가 펼쳐집니다. 이 시기에 혜성처럼 등장한 게 바로 새정치를 내건 안철수였습니다. 안철수는 대선 후보 여론조사에서 일 등을 차지하기도 하죠. 중도층과 진보층의 마음을 사로잡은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안철수는 신당 창당에 나서지는 않았고 대선에서도 문재인에게 후보를 양보합니다. 이후 우여곡절을 겪다가 이천십육 년 총선에 앞두고 국민의당을 창당하죠. 정당 투표에서 더불어민주당을 꺾습니다. 호남에선 돌풍을 일으켰죠. 그래서 서른여덟 석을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양당 체제에서 양당이 한 번씩 포괄 정당으로서 역할을 하지 못할 때 제삼 당이 출현하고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현재는 어떨까요? 제 생각에는 이번에는 두 당이 동시에 포괄 정당으로서의 역할을 포기한 시기가 아닌가 합니다. 보수는 박근혜 탄핵 이후 여전히 무기력합니다. 뭐 문재인 행정부의 윤석열 검찰총장을 데려다 대선 대통령 후보로 세워서 어떻게든 집권은 했죠. 하지만 현재 총선 준비에서 보듯 여전히 국민의힘은 정당의 기본 기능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진보는 타락에 타락을 거듭하고 있죠. 문재인 대통령 이후 팬덤 정치가 완전 통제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조국으로 대표되는 팔십육 세대 정치인의 위선 역시 여전합니다. 제일 당 대표가 여전 연일 재판정에 불려나가는 상황은 비정상적이죠. 즉 양당 모두 열성 지지층만 보고 가는 정당이 되었다는 겁니다. 상식적 판단을 하는 중도를 포괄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시대적 요청으로 제삼 당은 출현할 수밖에 없고 어느 정도 성공이 예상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살펴봐야 할 것이 제삼 당은 어쨌든 그 끝이 좋지 않았다는 겁니다. 통일국민당, 자유민주연합, 국민의당 모두 두 번째 총선 전후 사라져버립니다.
왜 그랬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이유는 세 정당 모두 정당을 정당답게 만들려는 노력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대선 후보나 특정 지도자가 일종의 호위부대 정도로 정당을 생각했다고나 할까요? 지도자의 심경 변화에 따라, 대선 결과에 따라 부지불식간에 그냥 사라집니다. 제삼 세력은 사실 냉정하게 말해서 정당다운 정당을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음, 좀 약간 맥락은 다르지만 어, 제삼 세력 중에 정당을 정당답게 만든 사례가 있긴 하죠. 뭐 아까 앞에서 본 양, 제삼 당하고는 전혀 다른 맥락이긴 하지만 민주노동당과 그 후계자들이 그렇습니다. 시동당부터 중앙당까지 진성당원 중심으로 알짜정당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흔히 진보정당이라 부르는 정당의 계보들은 스스로 포괄정당을 선택하지 않은 정당이기도 했습니다. 이른바 이념정당, 계급정당이죠. 의원 내각제 하의 다수당 체제에서는 여러 이념정당이 연합해서 포괄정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포괄정당이 집권을 하죠. 하지만 소선거구제 기반의 대통령제, 양당체제에서는 집권까지 가는 경로가 포괄정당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합니다. 새로운 선택은 타락한 진보와 무능, 무기력한 보수라는 무너지는 양당체제 속에서 제삼 세력의 선두주자로 나섰습니다. 중도를 포괄하라는 시대적 요구를 받아서 성찰적 진보, 실용적 보수가 함께하는 중도연합 포괄정당을 만들고자 합니다. 다양한 제삼 세력과 함께 대한민국이 바라는 새로운 정치를 만들 겁니다. 다음 영상에는 제삼 세력의 성장과 관련해서 안철수 사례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새로운 선택의 지향과 핵심 전략, 정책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뉴파티 점 케이알 당원가입과 후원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선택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